안녕 형들, 코인유니브야. 지금은 2023년 3월 25일 오전 8시 14분이고 이제 주말장이 시작이 되었어. 일단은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을 한 상태고, 역시 내가 어제 말한 것처럼 28K 구간은 절대 쫄 구간이 아니다. 숏을 쳐야 되는 구간이다 라고 말했는데 그대로 간 모습을 보여줬어. 역시 이번 이 지금의 하락에는 나스닥의 영향이 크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 나스닥은 상승 마감을 하기는 했는데 확실히 나스닥으로 끌고 왔던 비트코인이 힘을 잃기 시작하면서 거래량이 서서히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하락으로 이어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 비트코인이 진작에서 여기서 떨어졌어야 할 차트였는데 나스닥이 한번 끌고 올라와 준 거고, 이제 힘을 잃고 하락으로 이어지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 하락하면서 이더도 상당히 많이 빠지고 있고, 알트들이야 뭐 말할 것도 없지. 내가 말했지. 어제 영상에도 그렇고 그저께 영상에서도 그렇고 내가 지금 비트 숏을 못 잡겠다면 알트 숏을 잡는 게 방법이다라고 말했잖아. 이게 이것 때문에 이런 거야. 비트 도미가 굉장히 높고 빠질 때 이더가 굉장히 많이 빠지고 있어서 하락할 때 원래는 도미를 많이 뱉어내야 되는데 지금 조금 뱉으면서도 지금 이런 하락을 만들어내고 있잖아. 지금 비트 도미가 떨어지면 보면 알겠지만 테더 도미가 올라가고 있어. 슬슬 고래들이 테더로 현금화를 하고 있는 과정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어. 그래서 난 여전히 숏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고, 일단은 26.8K를 한 번 더, 그리고 26.6K 여기 구간을 한 번 더 확인해 볼 생각이야. 요 구간. 그리고 만약에 여기가 깨진다면 이제 여기 25.2K 구간을 이제 롱 잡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보고 이 구간에서 롱 포지션을 잡을지 아닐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볼 것 같아. 일단 지금 28K에서 숏을 굉장히 잘 잡았기 때문에 굳이 뭐 포지션을 뭐 안 끌고 가거나 너무 무리하게 불타기를 하거나 뭐 그러지는 않을 것 같고, 일단은 내가 가진 포지션을 그대로 좀 유지를 해보는 방향으로 갈 것 같아. CVD를 봤을 때 여전히 지지 구간은 똑같이 남아있는 모습이야. 25.9K 뭐 요 정도에 남아있고, 갈색고래 여전히 매수하고 있지 않고 보라고래 갈색고래 전반적으로 다 이제 던지기 시작하는 그런 그림이지.
덕분에 그래도 1시간 봉에서는 어느 정도 지표가 해소된 모습이고 4시간, 6시간에서는 RSI도 50 정도까지 와주면서 조금은 그래도 이 상승에 있어서의 어떤 지표, 과열된 지표가 해소는 된 모습이야. 그래도 여전히 완벽하게 긴 봉에서는 해소되지 않았다 라고 말할 수 있겠고, 일봉도 뭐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 부분은 일단은 주말 내도로 하락 횡보를 하는 게 맞는 것으로 어느 정도 결론이 나는 것 같아. 특히 결정적으로 청산맵을 보면 밑구간에 너무 지금 청산 물량이 많이 남아있어. 25K까지 맞돌이란 말이야. 25.6K까지 청산 물량이 워낙 많고 맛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고래들이 털어먹으면서 천천히 현물 매집을 하는 그런 방향으로 가면서 다시 상승을 위한 길을 모으는 그런 과정에 있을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해. 영상 중간에 광고하자면 내 DIGIFINEX 가입 링크로 가입을 하면 수수료 50%를 셀프로 받을 수 있고 수수료 50% 또 할인 받을 수 있어. 그리고 내가 거래 시작하면 피자도 줄 거고 매주마다 치킨도 줄 거니까 많이 이용해줬으면 좋겠어. 문의는 코인유니브 채팅방에 오픈 채팅방 많이 들어와줘서 얘기하고 막 해줬으면 좋겠어. 아무튼 이러한 기조로 지금 봐야 돼. 개인적으로 뭐 파동이나 이런 부분으로 뭐 체크할 포인트가 전혀 없는 것 같고, 그냥 데이터랑 지금 이 가격, RSI랑 웨이브 트렌드 등 기본적인 지표만 보고 놓고 봤을 때 지금 다음과 같은 결론이 도출되는 거야. 뭐 굳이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 지금 이런 저항대 부분에서 말아 올려서 다시 이렇게 갈지 아니면 이런 식으로 횡보하다가 떨어질지, 이 두 가지를 고민해야 할 시점이라고 생각해. 더 큰 그림을 보기보다는 일단 주말장이고 뭐 하락으로 큰 무빙이 나와도 상승으로 큰 무빙이 나올 것 같진 않거든. 그래서 천천히 이 구간을 지켜보면서 첫 번째 26.6K를 지켜주냐, 두 번째 이제 25.2K를 지켜주냐, 요 부분으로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해서 매매를 하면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아무튼 여전히 숏이 더 유리한 포지션 입장이야. 특히 27K 후반대만 와도 숏이 유리하기 때문에 무리하지 말고 좋은 매매를 한번 같이 해보자고. 내가 오후에 또 영상을 정리를 더 해서 올려줄 테니까 그때도 많이 확인 부탁할게.